사이드뱅 특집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4가지 방법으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 입맛대로 취향대로 골라 골라.
예뻐지는 습관, eunyo.
안녕하세요, 은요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고 하는 일 모두 다 잘 되는 2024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사이드뱅 드라이를 가지고 온다, 가지고 온다, 가지고 온다 해놓고 이제서야 가지고 온 저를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오늘은 특별히 사이드뱅 특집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요즘 사이드뱅 하나씩 다 키우시잖아요. 근데 드라이가 내 생각처럼 안 되죠. 그래서 총 4가지 방법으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 입맛대로 취향대로 골라 골라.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4가지 방법으로 해보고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방법별로 장단점도 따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 근데 이 모든 것을 하기 전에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바로 모근이 휘어있는 사람은 모근을 제대로 먼저 잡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랑, 그리고 길이입니다. 저는 지금 입술선 정도까지 오거든요. 제일 평균적인 사이드뱅 길이이기 때문에 입술선 기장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아예 앞머리가 갈라져 있잖아요. 가르마가 타져 있는데 첫 번째로 들어갈 에어랩 방법은 가르마를 타지 않고 전체 다 앞으로 내린 상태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히 모류를 잡아주고 들어갈 거예요. 이 뿌리 방향 잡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갈라져 있으니까 이 머리는 완전 반대쪽으로, 이쪽 머리도 완전 반대쪽으로 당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뿌리를 들어서요. 이 판을 뿌리 쪽에 다 피부에 닿지 않게 조심해서 열을 줄게요. 열을 충분히 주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제껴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식히는 거예요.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완전히 식힌 다음에 놔줄 거예요. 네, 앞으로 내려왔죠? 반대쪽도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앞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첫 번째 방법인 에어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랩에 이런 롤 있으시죠? 에어랩이 없다면 이런 헤어롤과 드라이기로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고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방법이죠. 이렇게 사이드뱅만 들어서 살짝 윗 사선 정도로 해서 말아줄 거예요. 머리 끝부터 잘 들어가게 머리 끝 찝히지 않게 본체 연결해주고 열 주고 식힐 거예요. 근데 이마가 가까워서 뜨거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열을 나눠서 짧게 짧게 3번을 줄게요. 열 주고 그냥 빼주세요. 이렇게 해놓고 이걸 완전히 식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다른 거 화장하셔도 좋고 뭐 뒷머리 말리셔도 좋고 충분히 완전히 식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 만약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쿨링 버튼으로 훨씬 오래 식혀주셔야 돼요. 봐서 다 식은 것 같으면 뒤로 넘겨서 빼주시고요. 원하는 가르마 나눠서 살살살 빼주면 제가 처음에 뿌리를 앞쪽으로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앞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 광대를 가리려면 얘가 너무 뒤집어지거나 뒤로 까지면 안 되니까 뿌리를 먼저 잡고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법은요. 바로 이 헤어롤 두 개로 하는 방법인데요. 이 헤어롤은 우리 앞머리 내릴 때 마는 정도의 크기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더 자연스럽고 싶다 하면은 좀 더 큰 헤어롤, 좀 더 컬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면 좀 더 작은 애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아예 가르마를 나누고 시작할 거예요. 두 개를 말 거니까 이 머리를 반대편으로 당겨서 말 거예요. 이렇게 세로로 말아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앞머리 내려서 말 때랑은 다르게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고요. 이쪽도 반대편으로 당겨서 세로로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두 개가 자꾸 벌어진다 싶으시면 더 양쪽으로 당겨서 마시고 핀컬핀으로 이렇게 쏙 한번 잡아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 딱히 벌어지지는 않으니까 여기서 만약에 내가 앞머리 뿌리 볼륨을 조금 더 살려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열을 주실 때 이렇게 주지 마시고 얘를 살짝 앞쪽을 들어서 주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유지력을 높이고 싶은 분들은 스프레이를 뿌리고 열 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똑같이 열 주고 식히고 할 건데 식히는 건 항상 열 주는 것보다 훨씬 길게. 얘가 완전히 다 식었다 싶으면요. 요거를 뺄 때 완전 반대편으로 싹 빼주시면 되고요. 얘도 완전 반대편으로 싹 원을 그리면서 이런 식으로 빼주세요. 와, 빵실한데요? 일단은 이렇게 빗질을 자연스럽게 해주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뭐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렇게 짠하고 자연스러운 사이드뱅 드라이가 완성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판고데기로 드라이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판고데기로 사이드뱅 드라이 하시는 분들 예쁘게 되는 분들이 굉장히 드물어요. 왜냐면 판은 모양이 일단 일자기 때문에 꺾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서 여기는 일자로 드라이하다가 끝에서 확 꺾어서 급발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드라이를 볼 때마다 손발이 오그라드는 그런 증상이 있습니다. 저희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아까 썼던 이 헤어롤 두 개입니다. 왜 롤빗으로 드라이하는 건 안 알려주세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롤빗이나 이 헤어롤이나 원리는 똑같아요. 둥글게 생긴 도구에다가 드라이기 바람을 이용하기 때문에. 근데 헤어롤은 말아놓고 드라이기를 쓸 수 있고 롤빗은 드라이기랑 동시에 써야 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롤빗보다는 헤어롤을 조금 더 가지고 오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롤빗으로 하는 스타일링도 가져오긴 할 거예요. 원리는 간단해요.
피다가 꺾는 거 아니고요. 크게 원을 그리는 건데 아까는 헤어롤을 말아놓고 드라이기로 열을 줬잖아요. 이번에는 매직기로 열을 먼저 주는 거예요. 그리고 헤어롤로 말아서 그 모양대로 식혀서 굳히는 겁니다. 근데 앞서 소개했던 두 가지 방법은 바람을 이용한 블로우 드라이고요. 뒤에 소개해드릴 두 가지 방법은 고데기로 하는 스타일링이기 때문에 이 고데기로 하는 스타일링들이 훨씬 유지가 잘 된다라는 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반대편으로 크게 원을 그릴 겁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식기 전에 아까랑 똑같이 헤어롤을 재빠르게 말아주세요. 고데기로 원을 그릴 때 너무 슝 가면 안 되고요. 천천히 가시고 어디서 멈추지 않고 슉 부드럽게 완전히 식히고 아까랑 똑같이 빼면 됩니다. 이쪽부터 다시 반대로 크게 원 그리고 이쪽도 반대로 크게 원 그려서 빼주시고 그 다음에 빗질해서 정리해주면 됩니다. 보통 판고데기를 이용했을 때 이렇게 볼륨감 있게 드라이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헤어롤의 힘을 빌려야 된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 마지막 방법, 바로 봉고데기입니다. 판고데기와는 다르게 둥근 모양이라서 훨씬 둥근 모양으로 떨어지고요. 대신에 사방면에 열이 들어오기 때문에 항상 화상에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이마나 얼굴 피부에 화상 입는 경우가 많으니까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꼭 전원을 끄고 동작만 연습을 해보시고 좀 익숙해진 다음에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러분 꼭 조심! 또 조심! 제가 쓰는 이 친구는 38mm입니다. 제 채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편의상 이 겉에 이 쇠 뚜껑이라고 부르고요. 이 동그란 부분을 봉이라고 부릅니다. 뚜껑과 봉. 저는 앞머리 뿌리 볼륨을 얘로 한번 잡고 갈 건데요. 이 앞머리 뿌리 볼륨 특히 하다가 많이 데이시니까 웬만하면 다른 고데기로 하시고 요거는 정말 숙련된 분들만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 하는 모든 드라이가 전체적인 사이드뱅 드라이이기 때문에 나는 여기 뿌리 볼륨을 확실하게 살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따로 살리셔야 돼요. 이렇게 따로 살리는 방법은 여긴가 저쪽에 아마 있을 거예요. 자, 뿌리만 가볍게 잡았고요. 여기 밑에를 이제 할 건데 머리를 들어서 이 머리 아래쪽에 봉이 갈 거고요. 그리고 뚜껑이 머리 위쪽에 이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닫고 끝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돌려주세요. 그리고 열 주면서 살짝 빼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머리를 들어서 이 머리의 안쪽, 아래쪽에 봉이 들어가고 이 위쪽에 뚜껑이 들어가서 잡고 돌려줘요.
닫고 빠르게 돌려야지 자국이 안 나요. 그래서 머리 끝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신 다음에 빼주세요. 빗질. 자, 오늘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사이드뱅 드라이를 해보았는데요. 처음부터 잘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연습을 좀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 앞에 사이드뱅 드라이를 잘 못해서 내 얼굴형의 단점이 더 부각된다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 이 얼굴 주변에 있는 이 앞쪽 머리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2024년에는 꼭 연습하셔서 여러분이 원했던 그 머리로 다닐 수 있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